믿으십니까? 우리 믿음을 주님께서 받으시고 이 시간 드려지는 우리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실 줄 믿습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갈릴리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 갈릴리 바닷가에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 사랑하는 시몬아, 사랑하는 시몬아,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 주님이 우리에게도 물으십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갈릴리 바닷가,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주님은 성준에게, 주님은 성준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성준아, 사랑하는 성준아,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사랑하는 성준아, 사랑하는 성준아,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 주님이 물으십니다. 사랑하는 성준아, 사랑하는 성준아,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물으십니다. 사랑하는 회연아, 사랑하는 회연아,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 사랑하는 교회야, 아멘, 아멘. 주님이 물으십니다. 사랑하는 교회야, 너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오 주님 당신만이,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심. 오 주님 당신만이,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사랑 없으면 소용이 없고 심오한 진리 깨달은 자도 울리는 징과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천사의 말을 하는 사람도 사랑 없으면 소용이 심오한 진리, 심오한 진리 깨달은 자도 울리는 진과 같네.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안. 진리를 보고 기뻐합니다. 진리를 보고 기뻐합니다. 노래와 사심 품지 않으며 모든 것 믿고 바라는 사람 모든 것 덮어 주. 지금은 희미하게 보이나 지금은 희미하게 보이나 때는 주를 맞대고 아멘. 하나님 나를 알고 계 아멘. 우리도 주를 할리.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안. 삼 절입니다. 힘이 지금은 희미하게 지금은 희미하게 보이나 때는 주를 떼고 하나님 나를 알고 계시듯 하나님 나를 알고 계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계십니다. 우리도 주를 하나님 나를 알고 계시듯 하나님 나를 알고 계 나도 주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또 주님을 온전히 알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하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하나님 말씀 전한다 해도 그 무슨 소용 있나. 사랑 없이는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 없이는 사랑 없이는 소용이 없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많이 알고 있고 사랑하라고, 용서하라고, 기도하라고, 감사하라고, 염려하지 말라고 아무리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알고 있, 알고 있는 것이 능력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능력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러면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우리의 생명과 직결되는 일이에요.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 뿐만 아니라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찬양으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 나를 이끄소서. 아멘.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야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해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주님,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하나님, 이것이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겠습니다. 사랑하라는 것이 주님의 뜻이기에 사랑하겠습니다. 용서하라는 것이 주님의 뜻이기에 용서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이 주님의 뜻이기에 주님 감사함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배하라는 것이 주님의 명령이기에 이 혼란스러운 시기, 시기 속에서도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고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뜻이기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눈에 보여지는 것뿐만 아니라 아무도 없는 그곳에서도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람들의 시선과 사회적인 분위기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 되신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주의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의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제 아무리 상황이 힘들어도, 제 아무리 내 몸의 육신의 건강이 좋지 않아도 오랫동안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하나님의 뜻, 뜻대로 살아가기를 위해 힘쓰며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우리의 마음과 생명과 힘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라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기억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어떠한 형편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기를 게을리지 않게 해주시고 우리의 신앙이 나태하지 않으며 영적인 긴장감을 가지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위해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한 사람도 미혹의 영에게 사로잡히지 않게 해주시고 세상과 타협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는 자가 없게 해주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자로, 거룩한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 한 달 동안 교회가 무엇이며 교회가 왜 존재해야 되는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뜻을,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개인적인 통독의 통독과 묵상의 그 모든 시간들을 통하여서 우리 개인과 교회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성도가 한 마음을 품어 주의 교회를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영화롭게 하는 일에 우리의 믿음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리는 우리의 예물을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드린 손길들마다 하나님의 축복이 배가 되게 하여 주시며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과 이름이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심을 감사하며